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군중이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못 가진 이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으러 와서 그에게 스승님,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자 요한은 그들에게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마라 하고 일렀다. 군사들도 그에게 저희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요한은 그들에게 아무도 강탈하거나 갈취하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여라 하고 일렀다. 백성은 기대에 차 있었으므로 모두 마음속으로 요한이 메시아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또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 마당을 깨끗이 치우시어 알곡은 당신의 곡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요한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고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어, 제가 이제 뭐 존경하고 또 좋아하는 신부님들이 몇, 몇 분 안 되시긴 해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존경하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어저께 오셨던 저희 본당 출신이었던 최재형 바르톨로메오 신부님. 뭐 여기 계신 신자분들도 기억을 하고 계시고 또 아마 너무 좋아하시는, 어, 또 하시, 하셨고 지금도 계속, 음, 진행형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저도 뭐 똑같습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분을 <laughs> 또 누구나인 저 역시 뭐 안 좋아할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또 좋아하는 거 조금 넘어서 좀 존경하는 부분들이 너무너무 마-, 많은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어저께 이제 뵙고 이렇게 봤더니 아직도 식사를 이제 끝나고 같이 했는데, 어, 이렇게 눈에 이렇게 뵀더니 아직도 눈빛이 이렇게 살아계시고, 그다음에 그, 그 신부로 살아오셨던 그 뭐 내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솔직히 눈빛에서 이렇게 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너무 이야기 나누면서 또 많은 걸 배웠고 또 아, 이렇구나. 일단 좋은 좀 영향을 어제 식사하면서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특별히 또 최재형 신부님이 또 저한테 좀 의미가 있는 분은 어, 어저께 뭐 주례 결혼식에서 같이 하기 하셨는데, 어, 저희 이제 부모님이 결혼하실 때 이제 주례 신부님이셨었어요. 그래서 사진에 봤더니 어? 이분이 계시네? 하고 봤더니 최재형 신부님이 이렇게 어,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례하면서 그 친구들한테 어, 다, 당신들 아들이 나처럼 여기에 서고 내가 신부님처럼 뒤에 앉아 있을 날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너무 닫지는 말아라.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이렇게 했었습니다. 어쨌든 최 신부님 굉장히 어, 제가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좋아하고 굉장히 이제 존경하는 분인데, 여러 가지 면에 있어서 좋아하고 존경하는 면 중에 한 가지가 어떤 거냐면은 그 최 신부님 이제 질문을 잘하세요. 이렇게 모르는 건 물어보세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기억나는 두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이렇게 저 이제 사제 연수할 때 뭐 저한테 이렇게 오시더니, 야, 조신부야, 야, 하이브리드가 뭐야? 나 도대체 모르겠네. 근데 뭐 하이브리드가 뭐 혼종에 뭐 섞여 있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 중에 하이브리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전기를 쓰는 거고 어떨 때는 연료로 가는 거고, 두 가지가 혼종되어져 있는 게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래서 그냥 혼종에 섞여 있는 뭐 이러이러한 의미에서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아유, 그랬구나. 아유, 내가 몰랐네. 아, 고마워 하고 이제 가셨어요. 그럼 이제 뭐 알려드리고, 나중에 이제 또 전화를 또 주시더니, 야, 조신부야, 내가 영어 미사를 해야 되는데 그 영어 경문이 그 어떤 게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네. 그래서 영어 성무일도부터 시작해서 영어 경문, 미사 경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도문은 제가 여러 가지 봤더니 이, 이, 이 어플에 보면 제일 잘 나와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하신 다음에 여러 가지 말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영어도 선택하실 수 있고 스페인어도 선택하실 수 있고 이태리 말, 라틴어 뭐 여러 가지 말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여기서 보시면 너무 잘 나와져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우, 너무 고마워 하고 이제 뚝 끊으세요. 근데 사실 누구한테 질문을 한다라는 게, 물어본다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 이게 뭐야? 뭐 사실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돌이켜 보시면 그것도 어린 사람한테 모른다라는 걸 드러내고 물어본다라는 게 질문의 장르를 떠나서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신부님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근데 저는 사실 네 가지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 어, 신부님이 아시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기분이 좋아요. 저한테 물어봐 주신 거에 대한 기분이 좋아요. 그거를 아시고 물어보셨던 모르시고 물어보셨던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그냥 질문하셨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두 번째로는 신부님께서 진짜 모르고 하셨다라면 질문을 통해서 지식을, 정보를 획득하신 거고, 그다음에 정, 획득된 정보를 활용하신 거고, 그다음에 활용된 정보를 통해서 본인이 가지고 계셨던 지식의 잔고가 늘어난 거기 때문에 신부님께도 굉장히 중요, 좋은 일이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세 번째로는 아시든지 모르시든지 간에 질문을 하시는 그 신부님 모습 보면서 신부님 인격의 볼륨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참 몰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물어보시는구나. 그 차이가 저하고 여기 있는 우리 어, 여기 초등부 차이일 수도 있어요. 예, 그 정도 차이가. 근데 제가 가갖고서 야, 혜율아 이게 뭐야? 그럼 혜율이가 아유 그것도 몰라요. 막 지금 막 그러거든요. <laughs> 그다음에 지수야 이게 뭐야? 그러면 아유 그것도 몰라 신부님이 막 하고, 소연아 이게 뭐야? 하면 뭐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가갖고 그걸 이렇게 물어보신다라는 거. 참 인격의 볼륨감이 나랑 좀 사이즈가 틀리구나 이런 걸 이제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전 이거가 좀 중심인 것 같은데, 겸손하기 때문에 질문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겸손한 질문에서 보여주는 저는 오히려 신부님의 자신감을 이렇게 본 것 같아요. 내가 모를 수 있지, 어, 모르면 물어봐야지라고 하는 거기 자신감이 이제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겸손한 건 그래서 뭐 굉장히 식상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만은 겸손한 거는 자신감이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 모르는 거에 대해서 그냥 모른다. 뭐 굉장히 식상한 매, 매번 들어보시는 이야기이시겠습니다만은 겸손함은 자신감인 것 같다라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오늘 그걸 보면서 그, 아니, 그거를 이제 이렇게, 어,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복음 읽고 좀 이렇게 돌이켜보고 묵상해 보면서 오늘 복음을 이런 겸손함과 교만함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이제 한번 이렇게 읽어보려고 했습니다. 어, 겸손함과 교만함 무엇일까? 근데 이거 사실 이제 지난 이 대림이 대림 시작할 때부터 아 그냥 시리즈로 교만함부터 해서 이렇게 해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영 통 잡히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어, 오늘 새벽에 일어나면서 이제 복음을 읽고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런 건가 보다라는 게 이제 이렇게 조금 연결이 좀 되는 좀 이 체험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겸손의 기도와 교만의 기도의 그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겸손한 기도와 교만한 기도에다 교만함을 붙이면 안 되겠지만 일단 이분법적으로 나눠보면 교만한 기도와 겸손한 기도의 결론은 잔고의 증가와 잔고의 손실이다. 뭐 저는 이제 그렇게 어, 보게 됐습니다. 그치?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어, 얘네 왜 데려온 줄 아세요? 얘네 아멘 부대입니다. 제가 내 말이 맞지? 하면 얘네 아멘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어른들한테 제 말이 맞죠? 해도 아멘을 안 하시길래 그래서 애들을 좀 동원했습니다. 얘네 제가 하는 미사 때 항상 요 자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 말이 맞지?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하세요, <laughs> 애들. 예. 자, 너희가 이제 어른들의 스승이다. 알았지? 어. 자, 이 겸손한 기도와 교만한 기도의 결론, 잔고의 증가와 잔고의 손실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약간 결론만 맛을 보여드리면 마태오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크, 우리 애들 보셨죠? 마태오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하니까 성경을 딱 찾는 성경 갖고 온 아이들.
끝나고 집무실로 와. 알았지? 음. 어, 그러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은 어떤 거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기도하는 것과 교만한 자세로 기도를 한다라고 흉내낸 것의 차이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인 것 같아요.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의 은총은 겸손의 문으로 들어와서 무슨 문으로 나간다고 얘기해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교만의 문으로 나간다. 예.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영적 은총의 잔고는 겸손함을 통해서 축적되고 쌓아지게 되고 들어오게 되죠. 그러나 하느님께로부터 받는 은총의 잔고가 줄어드는 거는 교만의 문을 통해서 나가게 되어져 있는 거죠. 근데 이 겸손과 교만은 그러면 또 차이가 뭔가 그 뒷부분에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겸손과 교만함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첫 번째 이 오늘 복음을 한번 보시면은 오늘 어 마테오 루카복음 삼 장이죠. 루카복음 한번 볼게요. 루카복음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인데 이제 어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세례자 요한에게 질문을 해요. 이제 세 부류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삼 장 십 절을 보면은 어떤 부류가 질문을 하냐면 군중이 그에게 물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십이 절을 보면 누가 물었냐면 세리들도, 세리들도, 어, 이 세리들이 질문을 해요. 예수, 요한에게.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류는 십사 절을 보시면 군사들이 이제 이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십 절의 군중, 십이 절의 세리, 십사 절의 군사. 그러니까 다양한 장, 다양한 직종에 있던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질문을 합니다. 근데 십 절에 보면은 군중들이 이제 질문을 어떻게 하냐면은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해요. 그 세 부류가 다 똑같이 질문을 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리로서. 우린 군사들로서 우리가 사는 이 내가 이러, 여기에서 이렇게 밥을 벌어먹고 살고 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는 그러면은 앞으로 다가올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동일한 질문을 군중들과 세리들과 군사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합니다. 그때 십 절에 군, 군중들의 질문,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걸 피하기 위해서 어, 좀 나눠 라고 답을 이제 세례자 요한이 해주죠. 십이 절에 세리들의 질문에 그럼 우리는 세리들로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에 어, 정당하게 받아, 어, 띄어먹지 말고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십사 절 군사들은 그럼 저는 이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그냥 주는 거에 대해서 좀 만족을 해봐 라고 해서 만족을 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군중과 세리와 군사들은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면서 모르는 것에 대해서 진짜 알고 싶어서 질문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 자세가 겸손의 자세인 것 같아요. 겸손의 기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궁금증, 그 다음에 그들이 원했던 어떤 그 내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싶었던 내적인 잔고가 이제 증가하게 되죠. 아, 이렇게 되면 좀 나눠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어, 좀 정당하게 받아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그래, 일단 너무 그냥 딴 거 뒤에서 돌아오는 뇌물 받는 거에 급급하지 말고 내가 받는 거로 좀 만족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어, 올바른 좀 이 곧은 것에 대한 것들을 이제 어, 이 듣고 거기에 대한 이제 이, 이 영적인 내적인 어쨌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에 대한 그 잔고라고 해야 되나, 그게 이제 증가하게 되죠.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라는 걸 보게 되죠. 근데 이게 기도 중에 한 형태가 이런 것 같아요. 하느님께, 하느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순간에? 라고 하는 질문이 기도인 거죠. 기도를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앉아 계실 수도 있지만 다양한 기도 중에 하나는 하느님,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기도할 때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이 상황에 저희가 뭘 해야 되는 겁니까? 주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거죠. 이 질문은 이제 꾸리아 연총 때도 말씀드렸는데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가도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여러 번 좀 어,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한데요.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자, 이제 삼 절부터 보면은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뭐라고 했어요? 아, 혜열아 뭐라 그랬어? 뭐가 없어? 포도주가 없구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뒤에 생략된 말을 생각해 보면은 포도주가 없는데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이제 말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도 형태. 근데 이게 사실 물어보는 거죠. 이제 뒤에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세례자 요한에게 군중과 세리와 군사들이 질문을 했고, 그걸 통해서 이제 본인이 알고 싶었던 것에 대한 이제 이 통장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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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이즈가 이제 커지게 됐죠. 근데 이제 세례자 요한은 또 근데 반면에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질문을 하고 세례자 요한의 말을 마치 하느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느님의 소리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은 세례자 요한이 누구에게 묻고 누구에게 이렇게 하기보다는 자기의 세력을 키워서 자신을 메시아와 같은 존재로 본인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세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세례자 요한은 루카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루카복음 칠 장 십팔 절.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시면은 세례자 요한의 질문에 답변하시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세례자 요한이 제자들에게 두 사람을 불러서 예수님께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뭐라고 질문하라고 했냐면은 오실 분이 선생님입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의 세력과 세례자 요한의 그런 이 다른 추종자의 볼륨을 봤을 때는 내가 메시아다라고 해도 충분히 따랐을 법해요. 세례자 요한을 엘리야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막 그냥 굉장히 어, 이, 이걸 통해서 이 몰려드는 열광하는 군중들이 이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메시아가 아니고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서 확인하려고 질문을 하기 위해서 보냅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음, 아, 세례자 요한과 제자들의 이 질문은 이게 바로 겸손한 기도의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그들의 내적인 잔고도 증가하는구나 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치, 내 말이 맞지? 어, 그래. 겸손한 기도와 그럼 교만한 기도의 차이를 한번 보면은 교만과 겸손은 이거 같아요. 교만은 있어. 음. 그 겸손은 아, 제가 그게 없는데요 라고 하는 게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제 이해로는 저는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교만은 있어, 있어. 그러니까 즉 난 필요 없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필요한지를 모르니까 난 필요 없어. 받을 수 있음에도 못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적인 잔고가 줄어들게 되어져 있는 게 교만인 거죠. 그래서 들어왔던 게 교만의 문으로 쑥 나가는 거죠. 오히려 들어오질 못하고 쌓였던 게 교만의 문으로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만한 기도는 기도에다 교만한 거 붙이는 거 그렇지만 어쨌든 교만한 기도는 아, 저 있어요, 됐어요 라고 말하는 것과 다름 아니다. 포도주가 없으면서 포도주가 있다 라고 <laughs> 착각하거나 하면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게 교만함인 것 같아요. 근데 겸손은 이거예요. 어, 저 없어요. 예. 비구라고 막 이런 그지근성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없습니다. 예. 저 부족합니다. 예. 전 사실 이게 필요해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라고 하는 게 이제 겸손인 거예요. 그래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항상 느끼기 때문에 들어와서 쌓이는 거죠. 그래서 내적인 통장의 잔고가 늘어나게 되어지고 볼륨이 이제 이 커지게 되는 거죠. 인격의 잔고가 늘어나고 인격의 볼륨감이 커지게 되는 게 이제 겸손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아침 이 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겸손의 기도는 질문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답을 듣습니다. 그지? 실천을 하게 만듭니다. 그지? 예. 포도주가 없으니 포도주가 없습니다라고 말하지. 그지?
그죠? <laughs> 이렇습니다. 예, 예. 이게 겸손한, 겸손과 교만인 것 같아요. 그 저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됐어, 난 필요 없어. 근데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또, 아, 필요해. 이렇게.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상쇄되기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기본적으로 기도를 통해 성장하기 위해서는 됐어, 있어, 필요 없어 라는 그게 아니라 기도를 통한 영적인 성장을 통해서 성숙한 신앙인으로의 도약을 하기를 위한다라면 이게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아, 맞아, 이게 좀 부족하죠 라고 하는 굉장히 그 단순한 어, 이 본인에 대한 인정이 필요한 것 같아. 그때 신앙인으로서의 그 자, 지금 요즘 어, 이번 강론 때 말씀드린 볼륨이 굉장히 좀 이렇게 커지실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필요 없어. 됐어. 아유, 뭐 됐어. 그냥 일주일에 한번 미사 가면 됐어. 어. 아, 그래도 저희 같이 레주 한번 해보시죠. 아, 됐어. 나 필요 없어. 그냥 난 미사만 할 거야. 어. 어, 같이 뭐 봉사 한번 하시죠. 됐어. 필요 없어. 난 그냥 이것만 할 거야. 어. 그래도 독서 한번 하시죠. 됐어. 필요 없어. 난 미사만 할 거야. 뭐 이건 거. 내 말이 맞지? 어, 그래. 자, 그럼 오늘 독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독서는 스바냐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이, 더 있지만 요거를 통해 보면은 이렇습니다. 스바냐서 우리 한번 찾아볼까? 스바냐. 아, 평생 안 찾아봐도 될 만한 <laughs> 이 여기에요. 스바냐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오늘 뭐 매일미사 책이 있습니다만은 또 아이들은 찾는 게 또 좋으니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스바냐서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찾아보시면 돼요. 시온아, 두려워하지 마라. 힘없이 손을 늘어뜨리지 마라. 주 너의 하느님 승리의 용사께서 네 한가운데 계시다. 그분께서 너를 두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신다. 당신 사랑으로 너를 새롭게 해주시고 너 때문에 환성을 올리며 기뻐하시리라. 겸손한 기도란 이런 것 같습니다. 또 우리 한가운데 계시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임마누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처럼 우리 한가운데 계신 하느님께 이게 좀 필요해요, 이게 좀 부족해요 라고 하는 게 이제 겸손한 기도인 거죠. 근데 이렇게 좀 이게 좀 필요해요, 이게 좀 뭐 부족해요 라고 우리 한가운데 계신 하느님께 기도하는 우리를 두고 오늘 이 독서의 말씀처럼 하느님께서 좀 기뻐하실 것 같아요. 또 하느님께서 좀 즐거워하실 것 같아요. 어? 나한테 부탁을 했네? 굉장히 좋아하시리라고 봐요. 그리고 이제 우리의 겸손한 질문에 대한 하느님께서 좀 답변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어, 그렇지. 믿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없어요, 부족해요 라고 하는 그 기도, 그 우리 한가운데 계신 하느님 들으시고 아, 너무 좋아하시겠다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그것도 필리피서 사 장 육 절, 오늘 제 이 독서죠. 필리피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피서 사 장 육 절 같이 찾아볼까요? 사 장 육 절은 어떤 말씀이냐. 네, 이겁니다. 아무 걱정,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라는 게 필리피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이제 즉 이거죠. 부족합니다. 아, 또 이게 좀 없어요. 사실 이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포도주가 없어요라는 기도를 해라. 그러니까 하느님께 이렇게 말해라 라고 오늘 필리피서 사 장 육 절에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어떠한 경우에든지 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하느님께 말씀드려라. 이게 이제, 어, 이제 이 하느님께 말씀드려라 라고 하기 위해서는 됐어요, 필요 없어요 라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 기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근데 맞아요. 음, 제가 좀 이런 게 필요하죠. 신앙 안에서 하느님께 좀 비벼야 되는 게 맞아요. 예, 맞습니다 라고 하면서 부족합니다. 포도주가 없습니다. 아, 이게 필요합니다. 아, 이렇게 좀 해주세요 라고 이제 하느님께 말씀드릴 때 일독서의 말씀처럼 한가운데 계신 하느님께서 기뻐하고 하느님께 분명히 좋아하시겠다, 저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겸손한 기도는 부족하고 필요합니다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 어, 하는 기도가 겸손한 기도인 것 같아요. 그럴 때 우리 한가운데 계시는 하느님께서 우리 기도의 조각을 맞춰주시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시리라고 봅니다. 그지? 대림 삼 주간입니다. 이번 대림 삼 주간은 적어도 하느님께 기도드림에 있어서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부족한 것에 대해서 인정하는 겸손한 기도를 하시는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겸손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들 영적 잔고를 늘려가시는 데 힘쓰시는 한 주간이 되시도록 결심하시면서 오늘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